찌릿 조금 통증이 따끔따끔거리는 느낌. 어깨로 힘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거의 한 3, 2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.
2, 3 정도?
네.
오케이.
아, 내릴 때 뚜둑뚜둑 하는 느낌이 있어요.
두두두두 어깨가 쭉 내리고 어깨 빠지는 느낌은?
네. 괜찮았어요. 지금은 딱 한 번 빠진 느낌 나고, 어깨가 계속 이제 찝히고 두 쪽 다 그래요.
언제 제일 많이 찝히세요?
팔꿈치를 밑으로 내리는 동작 할 때, 그 다음에 딥스 같은 거 할 때 이게 시큰거린다고 해야 되나?
그냥 네.
그런 느낌 있고, 팔을 이제 올렸다가 내릴 때 좀 뚝뚝 빠지는 느낌?
네. 네.
그런 느낌 들면서 좀 시큰거리더라고요.
네. 어떤 운동할 때 제일 많이 불편하신 거예요?
저는 주로 턱걸이랑 딥스 막 맨몸 운동 많이 하는데, 턱걸이를 하면은 이게 당겼다가 버틸 때가 좀 찌릿할 때가 있더라고요.
네.
그리고 딥스 같은 경우에는 내려갈 때 좀 버티면은 찌릿찌릿 하더라고요. 아, 제일 큰 게 이제 어깨 운동 할 때, 전면 삼각근 운동할 때 이제 올리면 이제 뚝뚝 빠진 느낌 강하고,
그게 지금 레이즈인가요? 아니면 프레스인가요?
레이즈 할 때 그래요.
아, 레이즈 할 때.
프레스는 비교적 괜찮고, 그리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로우 당길 때 좀 깊이 빼면은 이렇게 툭 빠진 느낌 들더라고요.
네. 그리고요. 레이즈는 오른쪽, 로우는 왼쪽.
네.
이거 안 좋은 지 얼마나 되셨어요?
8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오래됐네. 점점 심해지신 거예요?
10년? 네, 이게 빈도수가 점점 잦아지더라고요, 최근에
요거는 지금 치료는 어떻게 하셨어요?
처음에 이제 병원 가서 그냥 사진 찍고 했는데 뭐 별 큰 게 없어가지고 조금 쉬면 나아진다고 소염제 같은 거 받아 먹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회전근개 그 운동 알려줘가지고 좀 했었는데 그것도 좀 크게 효과를 못 봐가지고.
이렇게 위로 쭉, 끝까지. 다 올라, 끝까지, 내리고. 괜찮으세요?
네, 오른쪽이요.
괜찮으시고.
아, 살짝 통증이 있는 것
아, 통증 있어요? 알겠어요?
같아요. 네, 조금 뜯어갔어요.
통증도 있고, 좀 뒤로 최대한 가볼까요? 바로.
아마 이 안쪽으로 할 때 좀 뚝 하는 느낌.
괜찮으시고,
네, 이거는 괜찮아요.
밑으로 더 내려가 볼까요? 괜찮으세요?
네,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올릴 때는 괜찮아요.
뒤로.
내릴 때 살짝 빠지는 느낌.
이렇게 쭉, 바로. 괜찮으시고.
네.
바깥쪽. 괜찮으세요? 밑으로. 괜찮으세요?
아, 내릴 때 조금
확인만. 바로 아프세요?
찌릿 조금 통증이 따끔따끔거리는 느낌.
올라갈 때 찌릿거리는 느낌이 있어요.
아, 올라갈 때.
네. 아, 내릴 때 뚜둑뚜둑 하는 느낌이 있어요.
두두두두 어깨가?
네.
등에 자극은 잘 들어오세요?
이 뚜둑뚜둑했는데 신경 쓰여가지고.
아. 자, 힘. 힘. 자, 힘. 괜찮. 힘. 자, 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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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요 힘. 요것도 약하고. 아, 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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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것도 안 된다. 힘. 요건 괜찮네. 힘. 힘 줍니다. 오케이. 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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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. 힘. 요거는 괜찮네. 힘. 아. 자, 힘 줍니다. 힘. 오케이. 보고 있을게요. 힘. 오케이. 힘. 오케이. 힘. 아이고, 힘. 힘. 이건 그 정도. 힘. 힘 줍니다. 오케이. 제가 이제 어깨 근육 기능 검사를 한 거예요.
네.
지금 안 좋은 데가 여러 군데 나왔죠.
네.
이 근육들에서 근본 원인이 되는 근육이 또 있습니다. 뿌리 근육이라고 하거든요.
네.
뿌리 근육 찾는 검사를 하나 더 할 겁니다. 힘.
아, 힘 안 들어가네요, 이건 진짜.
여기도 힘. <laughs> 두 개 다 빠지죠? 근데 특이하게 하나는 하체인데 오른쪽 하체가 안 좋은데?
제가 얼마 전에 십자인대 수술했는데 오른쪽 전방 십자인대 2달 전에 수술했어요.
어느 쪽이에요? 아, 힘, 힘, 안 빠지죠. 뿌리 근육 검사로서는 오른쪽 대퇴근막 장근하고요.
네.
왼쪽 대흉근 상부 요 두 개로 나왔어요.
아,
그러면은 제가 이 두 개만 치료할 거예요. 두 개만 치료하고 나머지 어깨 근육이 얼마나 잡히는지 체크해 볼 겁니다. 두 군데 먼저 체크해 볼게요. 자, 힘 줘야 돼. 힘. 잘 들어가죠?
네.
힘. 괜찮으세요? 일단 두 개는 잡혔죠?
네.
그럼 이제 나머지가 다 잡혔는지 체크해 봅시다.
네.
힘. 자, 힘. 그죠? 자, 힘. 오케이. 자, 힘. 바로 힘. 힘 줍니다. 괜찮아요?
네.
오케이. 어때요?
아무 느낌 없어요.
괜찮으세요?
네.
그 다음에 요거는요?
아무 느낌 안 나네.
한쪽.
오, 잘 올라가는데.
좀 되게 편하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. 네.
아까 이제 왼쪽 오른쪽 어깨 돌릴 때 불편감이 10이었다면
네. 그냥 거의 한 3, 3, 2 정도.
3, 2, 3.
네. 네.
오케이. 뭐 한두 개도 바로 아프긴 했죠.
확실히 조금 덜 아픈 느낌.
전에 10이면 한 몇 정도예요?
한 6 정도.
내려갔다가 팔꿈치 펴야 돼요. 밀어 올릴게요. 쭉 내려갔다가 쭉 내려갔다가 펴고 밀어요. 아파요 혹시?
통증 없어요.
밀기 쭉.
어깨로 힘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지금 한 6에서 몇 정도로 떨어지네?
거의 한 3, 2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.
2, 3 정도?
네.
오케이. 아까 빠지는 느낌이 10이었다.
지금 한 4번 정도 빠지는 것 같아요.
이거는 자세가 먼저야.
네.
거기서 올려. 쭉. 여기 잡고 오케이. 쭉. 내리고. 어깨 빠지는 느낌은?
괜찮았어요. 괜찮았어요.
아까 10에서 4였죠?
네. 지금은 딱 한 번 빠진 느낌 나고. 아, 올라갈 때, 마지막 거 할 때 딱 찌릿해가지고 멈췄어요.
그 찌릿한 정도는 비슷했어요?
그 정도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비슷했어요. 끝! 여기서 돌리는 게 아니라 날개뼈를 살짝 앞으로 뺍니다.
네.
그 다음에 돌려봐요. 거기까지 가죠. 거기가 다예요. 근데 날개뼈를 집어넣고 돌려볼게요.
네.
어디까지 갑니까? 더 많이 가죠.
네.
근데 더 많이 가는 거는 외회전 근육을 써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날개뼈 자체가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.
아, 네.
그래서 살짝 앞으로 빼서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는 거예요. 요거 여기 들어오세요.
네.
10개 갑니다. 아까 4개째 느낌 왔다 했죠?
네. 지금은 좀 나아진 것 같아요.
이쪽 불안감이 10이면 몇 정도로 떨어지세요?
그냥 한 3 정도.
3 정도?
네.
오케이. 외회전입니다.
아, 아.
소원근이에요, 소원근. 소원근이.
그럼 방금 했던 이 운동.
이게 몸이 여러 군데가 많이 연결돼 있다는 걸 좀 느꼈고 신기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때까지 이런저런 시도를 다 해봤고 막 인터넷도 많이 찾아봤지만 좀 나은 방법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이게 몇 가지만 조금 잡고 여기 누르고 하니까 이게 힘이 들어가고 통증이 사라지고 너무 신기했고, 다른 점은 효과가 바로 나왔어요. 직접적으로 바로 나왔고 운동 동작할 때 수행 능력이나 그런 쪽으로 봤을 때 바로 직접적으로 보여지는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어쨌든 요거는 제가 한 번에 다 치료를 했다, 완치를 시켰다, 이런 느낌보다는 어느 근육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제가 찾아서 그거를 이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린 거예요.
네. 네.
요 방향대로 이제 관리를 해 나가시는 게 결국 중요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.
네. 지금 너무 막 이게 좀 솔직히 말하면 들뜨고 좀 기대되고 막 그런 기분이 드는 게 이때까지 되게 찾지 못했던 그 이게 해결 방법이라 해야 되나? 직접적으로 경험했고 이제 가르쳐 주셨으니까 이거를 해서 이제 조금 아프지 않고 통증 없이 운동을 좀 꾸준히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